어허.
잠깐만, 댓글창을 열어보자. 두 분 지금 몸 풀고 계시는 거죠?
드라이브?
네.
바로 해도 돼요.
아, 잠깐만요. 저 아직 준비 중.
아, 몸 풀어야 됩니다.
오, 잘 안 들어가냐? 오,
오케이.
탁구대 안 갖고.
아이고야,
아니, 안 갖고. 딱이야.
뭔데?
오, 깊은데?
어, 웜업 아니었습니까?
<laughs> 네?
웜업 아니었습니까?
아, 몸풀기? 아, 죄송해요, 죄송해요.
와, 오케이, 오케이.
제가 못 배워갖고.
어, 인,
몸 푸는 중, 몸 푸는 중.
근데 뭐, 너무 깊게 주시는데?
아,
<laughs> 왜 이렇게 끊기지, 나?
변명. 변명 시작한다.
자, 드라이브 좀 걸어볼게요.
네.
뭐야.
받을 수 없어요, 드라이브는 제가 아직 안 배워서.
우리 이거 받는 거 있잖아요, 어쭈님.
드라이브 받는 거 안 배웠어요.
아, 모모님 목소리도 들리네요.
와우!
오케이.
네, 두 분 준비되시면 친선전 하시나요?
네.
뭐, 전 아무거나 상관없습니다.
어, <laughs>
<laughs>
기분 나빠.
네, 좋아요.
오케이, 오케이.
그럼 오쭈님 원하시는 걸로 할게요.
님이 친선전도 랭킹전도 괜찮다고 하셨는데.
예, 전 다 괜찮으니까 오쭈님 편하신 대로.
아,
좋아요, 좋아요.
친선전 하시, 순위전 하실래요?
네? 아, 전 진짜 다 상관없어요.
저는 어차피 근데 서로 점수 안 깎이지 않나요?
아, 그 친선전 하세요. 저 다 상관없어요.
아마 점수 차이가 있어서 아마 그럴 거예요.
네.
케이핀 카리님도 들어와 계시네.
네, 맞아요.
일단 친선전으로 두 분 가시는 걸로 하시고요.
친선전.
잠깐, 캐주얼 서브예요?
어,
네, 지금 캐주얼로 잡혔어요.
아, 그렇구나. 그냥 친선전이야. 아, 네.
네, 그럼 두 분
가겠습니다.
네.
화이팅입니다.
오케이. 오케이. 응?
오!
후.
오!
아이.
아!
오케이.
망했다. <laughs>
끝났죠?
아, 1점 내기였나요?
아이고.
<laughs>
어허. 오케이. 아, 아, 오케이.
아, 씨, 벽 쳤어. 오클로스 망가진 거 아니야?
아, 아,
아, 요번에 빵 내야 되는데.
아.
오케이!
어디 보고 받으세요?
어,
오케이!
오케이.
아, 나 미치겠네.
어, 어디 갔어?
오케이.
아, 이거 빵을 못 내네. 어?
오케이.
어, 이거 계획이 없던 건데?
아,
아, 이거 연습한 건데.
아우, 나이스.
아,
받았어.
오호.
아, 죄송합니다.
아! 네.
아, 이제 빵 낼 수 있겠다.
나이스.
아, 적당해.
오케이, 오케이.
아, 첫판 이겨버렸네요.
순위전했네. 큰일 날 뻔했네. 알겠습니다.
에.
아이고.
오! 아! 안 돼.
네.
안 돼. 안 돼.
아.
이거 왜 이렇게 되는 거야?
오.
상대가 치는 거 봐야죠, 어쭈님.
나이스.
와, 이 짧게 왜 안 들어가? 저 이렇게 돼야 되는데.
아. 아.
아,
오, 오, 오.
오,
아. 쫄았어.
스윙 안 하시네.
아.
어, 여긴 안 돼. 저 선수는 안 되겠다.
아, 오케이.
와!
그,
아. 오케이.
아, 안 돼. 늦었다, 근데 조금.
음.
음. 와우, 나이스.
오케이. 아. 하.
어, 어디 갔어? 공이.
오케이.
와!
님,
오, 오, 준비하셨어.
두 분 게임하면서 들으세요. 혹시
네.
오쭈님이 만약에 모니님 이겼다. 그러면 뭔가, 리워드가 있으면 좋지 않을까요?
네.
그러면 오쭈님이 더 힘내서 이길 것 같은데.
어, 그럼 어떻게 할까요?
무료 강습 3회권이 어떠세요?
아, 근데 그거는 자주 하는 거라,
아, 그 이미 하고 있어가지고 그거 걸면 안 돼요.
아, 이미 하고
예.
<laughs>
있어요?
다른 걸로
다른 걸로? 다른 거 뭐가 좋을까?
뭘 하죠? 예.
라켓 주기.
어, 라켓?
라켓이요?
이렇게.
아니면 맘모스 빵 사주기. 소소하게.
예. 저는 다 괜찮아요.
근데 0대 0으로 시작하면은 제가 지는 게
라켓도 주고.
그럼 제가 점수를 드릴게요.
당연하니까 6점.
네.
아, 그건 너무 많아요.
일단 이거 하고.
아, 네.
네네.
일단 이길게요, 그러면.
네.
<laughs> 뭐라고요?
나님이, 아니, 이건
뭐야, 어디 갔어?
뭐라고요?
말 못해.
아, 이거, 오케이.
오케이.
6점은 좀, 네, 6점 이기겠다. 오케이, 6점으로 할까요?
오케이, 오케이. 네.
오케이.
이거 안 받으시면 돼요.
내기가 뭐라고?
아, 내기가, 근데 제가 이기면 뭐예요? 없는 건가요?
그거 없죠?
아, 모니님이 이기면 뭐 당연한 거죠.
모니가 이기면 오뚜님 돈
당연한 거죠. 아, 욕심쟁이다, 욕심쟁이.
원래 <laughs> 챌린지 받는 사람은 밑져야 본전입니다.
대답 안 해. 잡아주는데?
6개.
어,
간다.
오케이.
네.
<laughs> 밴드 잡는 거 처음 봐.
음.
오케이, 오케이.
오, 잠깐만, 너무 줄 뻔했네.
아, 나님이, <laughs> 오쭈님이 빵 먹으면은 오쭈님이 모니님한테 소고기를 쏘래요.
어우.
아, 생각해 보겠습니다.
오.
오쭈님이 생각해보겠다고 네, 생각한다는 건 한다는 것으로.
오케이, 빵 못 먹었어요. 안 먹었어요.
아.
아, 일로 써야 되는구나.
왜 이래, 이거.
오케이. 아, 자꾸 배운 까먹었다. 아우, 죄송합니다.
아, 나이스. 오, 잠깐 안 보였어. 오, 안 보였어. 그치. 오, 6개 하니까 좀 긴장되네.
아, 안 돼.
몸이 지금 열심히 쳐요.
아,
아, 빵을 해보자!
오케이. 6점, 6점. 네. 갑니다. 아!
아니, 왜 이렇게 소심하게 드라이브를 걸어요?
자, 빵 가보자.
어,
아!
오케이.
<laughs> 뭐해!
나이스.
와.
아, 죄송합니다.
아, 네.
오, 드라이버 겁나 앞으로 오네. 아! 아. 오!
오케이.
아, 나 지금, 나 빵으로 한번 이기고 싶은데? 자, 빵으로 가자.
갑니다.
이거 들어오는 거 조심해야 돼. 오, 감제 뭐야.
나이스.
아, 나는 소고기를 먹을 수 없는 인간인가 봐.
아, 오케이.
아,
나이스.
이거 큰일.
콘테크 딸기.
이거 큰일 났다.
아, 안 돼.
아, 오뚜님 또 특단 나오네요.
다 막으셔.
늘었어.
와, 쟤 가 계시네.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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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.
아, 아.
늘었어, 늘었어.
아!
아, 싸움이 길게 하면 져야죠. 잘해봐.
소고기 가자. 아, 의욕 안 살아.
나이스.
첫 판부터 실수하다니. 안 돼, 안 돼.
나이스.
어제 늘었다.
소심해졌어.
아!
과감하세요.
그게 원래 탁구입니다.
어, 이거 투터치긴 한데.
인정됐어. 아니, 나 다음 게임에 소고기 먹을 수 있어.
아!
죄송합니다. 에이, 나 알았어.
아,
아, 달라고 하네.
오!
오케이.
오케이.
후.
이제 다 몸 풀리셨나요?
네, 그럼요. 잠시만요.
아, 네, 알겠습니다. 아니, 이번에 이제 기대해. 아, 저 이제 다 알았습니다, 약점.
아,
아, 일단 넣으세요, 서브. 그 2대 0이니까.
어, 랠리 늦으셨다, 언니.
아.
어우, 할 뻔했네.
아!
오케이.
왜 이래? 오, 뭐야.
나이스.
이걸 못 받으셔. 오케이. 오!
오케이.
뭐야, 준비, 대비가 되셔?
아이.
오!
오케이.
이게 10점은 좀 위험한데?
아이고.
아, 여기 벽이야!
나이스! 오케이.
씨, 망했다. 아, 10점 위험해. 아, 망했네, 이거. 자, 갑니다.
파이팅.
아이고.
치.
네.
아, 나이스. 여기 안 들어가? 아! 저.
아,
오, 깜짝이야. 아, 아, 졌다, 이거.
아이고.
파이팅.
아이고, 이거 졌어.
아이고. 아,
아, 죄송해요. 죄송합니다.
나이스.
오, 오. 아.
아,
아, 어려우신데? 한 번 이겨야지. 성우아. 자, 가자! 모니! 가자! 빵 가자!
어, 나이스.
이거 왜 이렇게 가냐?
아, 어, 안 갔어. 아이고,
뭐야?
오베이크 이렇게.
그니까.
아,
어?
나이스.
어디 갔어?
아, 이거 놓쳤어.
아, 이 빵이 어렵네.
아,
참, 알았다. 아, 안 되네.
나이스. 아이,
아, 혹시 이번에 두 분 친선전 말고 순위전으로 한번 해보시는 건 어떨까요?
아, 네, 좋아요.
네, 어쭈님이 순위전. 네, 가 좋습니다.
아,
화이팅입니다.
아, 네.
님한테 지면
아, 토스, 토스.
점수 엄청
아, 지금까지 이겼는데, 설마 여기서 지겠어?
반전 반전.
아우, 아우, 아,
오!
나이스.
아, 이게 나가네.
감으면 안 되는데.
아휴,
아, 위험하다.
아이고,
아, 안 돼!
오케이.
안 돼!
아,
혹시 렉 걸려?
조금 괜찮아. 오케이.
아,
어! 어!
나이스.
선생님.
나이스!
아, 맞다. 아, 이럴 수가. 아, 서비스가 나오네.
갑니다.
너무 많이 했나봐. 자꾸 잘 받으셔, 이제.
오케이.
와.
오, 나이스.
이제 뭘로 이겨야 될지 모르겠네.
아이고.
커트도 넣으셨어. 커트로 받아. 그렇지.
아우.
드라이브.
하라고 줘?
아이고.
그치. 이제. 왜 이러냐? 오, 잠깐만.
아이고. 아, 아, 진짜 미치겠네.
아이고야.
이렇게.
오.
우후. 뭐야, 이거.
술을 너무 개듯이 빵 받아?
오케이.
아, 빵이 안 돼.
아, 아이고.
회전서브로 못 받아. 그 먼저.
아! 저렇게 들어오면 안 돼. 아!
오케이.
선생님! 제발! 아! 잠깐만.
오케이.
아, 집중.
아!
나이스!
이겼어! 이럴 수가.
세상에.
이겼습니다.
이럴 수, 이럴 수, 이럴 수, 이럴 수.
이겼습니다.
이럴 수가.
이겼어요.
어쭈님, 멋있어, 멋있어.
아, 아,
졌다니. 아, 대단하십니다.
잠깐만, 이렇게 되면 누가 뭘 쏘는 거였었죠?
아, 모녀님이 라켓 주시기로 한
이렇게 지다니.
아, 맘모스 빵과 라켓을 주는 것으로.
제가 다시 빵 도전 한번 해볼게요, 다시.
빵이요? 네.
네.
아, 네.